완벽한 춤과 트렌디한 노래를 어느 걸그룹도 따라하지 못할 만한 자신들만의 색깔로 보여주는 걸그룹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블랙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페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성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블랙핑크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기 전에 근황 토크를 해볼게요. 다들 이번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최근에 기말을 봤잖아요.
네.
네, 다른 팀들도 다 기말 얘기하겠지만 저희도 기말 얘기해봅시다. 저희는 저 평균이 중간보다 13점이 떨어졌는데 다른 애들은 다 올랐대요. 근데 저는 되게 시험 어려웠다 생각했는데 애들이 중간보다 쉽다고 하셔서
진짜 쉬웠어요, 근데.
근데 진짜 제가 노력을 했긴 했는데 다른 애들보다 더 노력은 안 한 것 같긴 해요.
맞습니다.
아, 짜증나.
<laughs> 네. 팬님은요?
저는 콘서트를 갔다 왔습니다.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시험 4일 전, 3일 전, 이틀 전 3번 갔다 왔는데,
금토일 갔다 온 거 맞지?
금토일 갔다 왔는데 시험을 화요일에 봤어요.
금토일 갔다 왔는데 평균이 올랐대요.
그니까요.
저는 시험 운이 좋습니다, 일단.
그래서 제가 막, 아, 또 평균 내려가겠군 이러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평균 올라갔대.
<laughs>
근데 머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머리 나쁘다던가?
<laughs> 아니, 노력을 좀 더 하시면 오를 수도 있죠. 네, 저희 학교도 똑같이, 저희는 이제 선덕은 화수목금 받잖아요.
네.
저희 학교는 이제 수목금 받는데, 저는 기말고사를 중간보다 훨씬 잘 본 것 같습니다.
진짜 올백이에요.
올백 아니고,
올백은 아니고요.
올백이라며.
한두 개 틀린 것 같고요. 어쨌든 평균이 한 99.25 나올 것 같습니다.
아우, 진짜.
네, 1위 탈환을 했어요. 너무 기쁩니다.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진짜 패버립시다.
한 대 때리고 싶어요.
나 끝나고 옥당으로 따다와. <laughs> 뒤져버려.
어머, 너무 심하시네요.
왜 저래?
어,
왜 그래요?
<laughs> 네,
네, 방송 진행합시다. 방송 진행해요.
네, 그렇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블랙핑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블랙핑크에 대한 소개부터 들어볼까요?
블랙핑크는 제니, 지수, 로제, 리사 이렇게 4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룹입니다. 그리고 블랙핑크의 팀명은 가장 예쁜 색으로 표현되는 핑크와 그런 핑크를 살짝 부정하는 예쁜 게 다가 아니다 라는 의미를 가진 블랙의 반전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데뷔곡으로 음악방송에서 1위를 하는 등 지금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룹입니다. 여러분이 아실만한 노래에는 마지막처럼 불장난 등이 있습니다.
네, 블랙핑크는 최근에 신곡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음원 차트 상위권에서 머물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블랙핑크라는 그룹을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저 처음에는 블랙핑크 애들한테도 되게 많이 들었고 제일 되게 제대로 접한 거는 춤 때문인 것 같아요. 뭐 애들이 이거 하자 그랬는데 이게 뭔데 딱 봤는데 블랙핑크 거여갖고
음.
음,
어떤 것 같아요.
저는 그 기사로 일단 데뷔할 때부터 알았어요. 그 일단 대형 소속사다 보니 기사가 많이 뜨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 데뷔 쇼케이스를 V앱으로 생중계를 했는데 그거를 다는 안 봤는데 잠깐 봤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멤버 이름도 다 알았고 뭐 노래도 듣고 그랬었어요.
음.
팬님은 되게 모든 아이돌을 다 알고 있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모든 걸 다 조금씩 기본적으로 싹 다 알고 있어요.
이쪽 분야의 전문가.
네, 전문가로 이쪽 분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전문가죠. 맞습니다.
그니까요. 어, 두 분이 블랙핑크의 팬인 블링크는 아니잖아요. 팬이 아닌 입장에서 두 분이 보시기에 블랙핑크라는 그룹은 어떤 그룹인 것 같나요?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있잖아요. 이 블랙핑크 음악이 별로, 그러니까 곡이 별로 많지는 않은데 되게 나올 때마다 계속 다 상위권에 머물고 1위도 하고 애들끼리 다 되게 멋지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춤도 잘 추기도 하고 대형 기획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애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조금씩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모든 음악들이 다 상위권에 머물렀었어요.
음,
그리고 약간 블랙핑크의 노래가 다른 걸그룹들이 하기 힘든 컨셉인 것 같기도 해서 되게 네, 독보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옷도 그렇고.
그래서 되게 그것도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블랙핑크의 네 멤버 모두 매력 있지만 두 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가장 마음이 가는 최애 멤버가 있나요?
저 리사요. 저 리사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딱 외국인이잖아요.
네.
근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엄청나게 엄청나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되게 저는 되게 도톰한 입술 좋아한단 말이에요. 되게 좀 이렇게 외국인들 있잖아요. 도톰한 엄청 도톰하고 되게 쌍꺼풀 엄청 크게 있고 막 딱
음.
아,
외국인같이 생긴 그런 얼굴 있잖아요. 근데 외국인이시다 보니까 <laughs> 진짜 딱 그렇게 생기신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못되는데 랩을 하시는 거예요. 야, 매력 쩐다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되게 마음 가는 멤버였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지수라는 멤버를 좋아하는데 약간 얼굴이 블랙핑크가 다 예쁘지만 정말 제 취향이에요, 뭔가.
아, 완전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진짜.
블랙핑크는 다 고급스럽게 생겼는데
맞아, 다 막 부잣집 딸들 막 이렇게 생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코스프레 그거 하면 되게 멋질 것 같지 않아요?
그거를 따라갈 코스프레를 할 수 없어요. <laughs> 그 약간 고급적인 이미지는 얼굴만 예쁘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요.
막 아우라가 품어져 나오잖아요.
그
뒤에서 막 난 부잣집 딸이다.
맞아요.
멋져.
완전히 깐지가 나죠.
저희 뭐 초딩같이 보이는데 막 미안 쭈구리.
맞아요.
어, 블랙핑크가 아무래도 앨범을 오랫동안 안 내고 디지털 싱글로만 대중들에게 찾아왔어서 노래가 몇 개 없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두 분이 가장 좋아하거나 요즘 자주 듣는 블랙핑크의 노래는 뭔가요?
저 뚜두뚜두요.
맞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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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네.
네.
네, 되게 이거 어렵더라고요. 뚜두뚜두 되게 뭐라 그래야지? 되게 좀 파워풀하고 되게 신나는 흥을 이렇게 하는, 네, 그래서 애들끼리 막 나오면은 춤추고 그래요.
네.
재밌어요.
저는 그 블랙핑크 요번 앨범에 Forever Young이라는 노래를 좋아하는데 블랙핑크가 요즘, 아, 요즘이 아니라 뭔가 어두운 것 같은데도 밝은 노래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앞부분도 밝은데 뒷부분은 약간 또 멋있고 막 그런 게 되게 매력 있는 노래 같아서 그리고 블랙핑크 노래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블랙핑크.
저도 계속 듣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앞에 제니가 딱 시작하는 부분이 너무 멋있습니다.
아, 맞아요.
저는 휘파람이란 노래를 가장 좋아한답니다. 그럼 블랙핑크의 매력이 돋보이는 레전드 영상이나 무대가 있을까요?
저는 뚜두뚜두 요즘 신곡이 뚜두뚜두다 보니까 뚜두뚜두라는 <clears throat> 그 음악 방송을 되게 많이 보는데 되게 막 왜 웃으시죠?
뚜두뚜두라는 음악 방송.
아, <clears throat> 뚜두뚜두 음악 방송을 하는데 되게 뭐라 그래야지?
뚜두뚜두로 음악방송 활동을 하죠.
네, 그렇게 해야 말을 하는데 잘 못해요. 그래서 근데 그 뭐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애들이 모든 아이돌이 그렇긴 하지만 파워풀하게 춤추고 그러니까 레전드 영상은 뚜두뚜두 다 그거인 것 같아요.
그럼 활동 영상 다 음악방송.
제가 생각해. 네, 거의 쇼케이스도 그렇고, 네.
어, 저는 이거 아이돌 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영상인데 지수가 헬륨가스를 먹고 말하는 <laughs> 그런 영상이 있는데 <laughs> 그 되게 유명해요. 귀엽다고. <laughs> 네.
아, 진짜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정말 지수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네. 아, 그걸로 좋아하게 됐어요. 그거 때문에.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떠나지 마. Just stay. 지금 이 시간을 멈춘 채.
블랙핑크의 매력을 전부 담기엔 너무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블랙핑크가 정말 무한한 매력이 있는 그룹이라는 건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새로운 아이돌을 주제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행성.
작가패.
진행자였던 PD 요정의 아이돌 토크였고요. 저희는 이만 이 노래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